안녕하십니까? 팩트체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기아자동차가 중국 시장에 출시 예정인 이브이파이브와 중국 경쟁 모델들의 제원에 관하여 비교 분석해보겠습니다. 기아의 이브이파이브 가격은 십오 점 구 위안에서 이십이 점 구 위안, BYD 송플러스 이브이는 십오 점 오 위안에서 이십일 점 구 위안, 지에이씨 아이온 Y는 십삼 점 구 위안에서 이십 점 이 위안, 지리 갤럭시 엘세븐은 십삼 점 팔 위안에서 십칠 점 사 위안, 창안 에스세븐은 십사 점 구 위안에서 이십 점 이 위안, 리프모터 씨십일은 십오 점 구 위안에서 이십삼 점 구 위안으로 비슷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기아 이브이파이브 주행거리는 사백에서 오백 킬로미터, BYD 송플러스 이브이는 오백에서 육백오 킬로미터, 지에이씨 아이온 Y는 사백십에서 육백 킬로미터, 지리 갤럭시 엘세븐은 사백삼십에서 육백오 킬로미터, 창안 에스세븐은 오백이십에서 육백이십 킬로미터, 리프모터 씨십일은 오백이에서 육백오십 킬로미터로 기아 이브이파이브 주행거리는 경쟁 모델과 비교시 특별함이 없는 평범한 수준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기아 이브이파이브에는 비와이디의 엘에프피 블레이드 배터리 팔십이 킬로와트시가 탑재 예정이고, 경쟁 모델들도 비슷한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모터 출력 및 전장에서 축거는 비슷하거나 경쟁 모델들이 더 좋은 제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팩트체크는 기아 이브이파이브가 중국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 능력에 달려있다라고 판단되어지고, 기아 이브이파이브의 wow factor, 깜짝 발표가 있을지도 지켜보겠습니다.